이렇게 어쩔 수 없이 클릭을 했다.
어, 굉장히 리얼한데요, 방금 거?
그러면은 그런데 이제 요즘 <laughs> 이야기로 넘어가면은 가장 뜨거운 사건은 역시 그 박시후 씨와 고영욱 씨. 박시후 씨는 그 연예인 지망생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고요. 경찰의 출석 요구를 계속 받다가 삼월 일일에 드디어 출두를 했습니다.
얼마 안
사건 당일의 진실은 경찰 조사를 통해서 명백히 밝혀드리겠습니다.
그 고영욱 씨 같은 경우는 미성년자 관련 성추행 및 뭐 성폭행 등등에 인해서 지금 검찰이 전자발찌를 채워야 한다.
명령을, 일단 명령을 청구를 했어요.
예. 정확하게 얘기해야 될 게 청구를 한 거고 아직 결정은 안 된 거라는 점.
전자발찌, 뭐 연예인 일 호를 하고 있는데 아직 일 호는 탄생하진 않았어요.
예. 이런 어떤 섹스 스캔들에 대해서도 약간은 좀 우리가 분류를 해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사건 다 판결도 나오지가 않았음에도, 자, 고영욱 씨 같은 경우는 다른 거는 역시 미성년자겠죠, 아무래도.
예, 그러니까 미성년자인데 그 기록을 보면은 십삼 세, 십사 세도 있었거든요, 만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만 십삼 세, 십사 세일 때는 뭐 법적으로 처벌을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합의가 됐다라고 하면. 근데 합의라는 게 말이 되느냐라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 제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고영욱 씨를 연, 되게 유명한 연예인으로 알고 있고 연예계에 관심 있는 소녀들이 좋다고 했을 때, 했다고 해도 그게 합의냐, 아니면 이게 어떻게 보면 사탕 하나 주고 애 깨 있는 거냐, 이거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예, 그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건 어떤 부분이 약간 직관의 영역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십삼 세, 십사 세 진짜 이거 한번 딱 손에 놓고 보시면은 그냥 아, 되게 몹쓸 짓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좀 고영욱 씨 같은 케이스에 대해서는 좀 솔직히 열린 마음으로 편하게 비판을 해도 되지 않나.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되게 시끄럽고 싸움도 많이 잦은데 누구 잘못이라고 하기 딱히 아직 애매한 거.
예.
예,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는 바로 박시후 씨.
아마도 지금 이게 그래서 뜨거운 감자인 것 같아요.
어떤 강제성을 가졌느냐, 아니면 여자 쪽이 사건을 조작해서 협박을 했느냐.
진실이 무엇이 됐든 간에 여기로 좀 블랙홀처럼 모든 게 막 빨아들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죠. 그러니까 기승전 박시후.
박시후 씨 건에 있어서만큼은 새로운 팩트가 나왔다기보다는 좀 가지고 논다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거기에 대한 일종의 뭐 애드립.
피해자라고 주장한 그 여성이 검찰 출두하는데 인형 같은 외모. 아니 이거는 무슨
경찰 멘트를 인용한 거였었죠, 아마도.
예, 소개팅에서 막 여자 소개받을 때 이쁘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좀 예, 청담동 앨리스에서 그 사랑의 그 결말을 맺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정말 피해자일 수가 있는 사람인데. 그쵸?
그 뒤에 이 사건이 벌어져서 그걸 가상편지 형식으로 세경이가 그 장태일 회장에게 보내는 이혼 청구서 뭐 이런 식으로 한 보도가 있었는데, 그거는 정말 팬클럽에서 무슨 기사 쓰는 것도 아니고, 이럴 때는 되게 중요한 어떤 성폭행 사건의 어떤 피의자 신분으로 일단 들어온 거예요. 조사, 조사를 받으러 온 건데 좀 상식적인 <laughs> 멘트 좀 달아주실 수 없나.
예. 침묵도 어느 순간에는 분명히 언론한테는 어떨 때는 분명히 미덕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좀 이제 매체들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 예, 그렇죠. 예.
결론은 우리가 섣불리 내면 안 돼요.
그죠?
섣불리 내면 안 되는데 다만 박시후 씨에 대해서 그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하지 않았다고 해서 누구도 그걸 비난할 수는 없어요. 비난하면 안 됩니다. 이건 사생활이고요. 근데 자기 관리 측면에서
현명하지 못했다는 거.
오늘 그 첫 주에 굉장히 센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만의 주장이 담긴 이야기를 했는데요. 섹스 스캔들은 클릭을 부른다.
연예인의 섹스 스캔들은 매체 수준을 가늠하는 리트머스다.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사랑과 정의의 이름이라고 하는데 연예계의 사랑과 정의와 그 축복이 넘치는 세상이 될 때까지 저희 코너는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연예는 수다다 강명석 였습니다.
이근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새 코너 어떠셨는지요? 어, 이 분야에서 인정받는 남자들의 뉴스 수다였는데 앞으로도 계속 시원한 코멘터리 기대하겠고요. 앞서 본 박시후 사건은 갈수록 점입가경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먼저 강제성 여부가 정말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건이 근데 폭로전으로 이어지면서 논점이 흐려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유승호 군은요, 눈썹이 이렇게 새까맣게 이렇게 숯검댕인지 몰랐어요.
어. 예. 어, 진짜 많은데요, 숱이.
네. 어쨌든 당신은 개념 있는 멋쟁이.
네. 자, 그리고 리틀 싸이 민우군 정말 참 귀엽네요. 특히 그 동글동글한 배가
어우, 카리스마가 뭐.
네.
싸이랑 정말 똑 닮았네요, 진짜.
네.
엽기 표정도 너무 똑같아요.
똑같아요.
포스도 비슷해, 포스도.
예. 그러니까요.
네.
자, 뭐 이제 싸이의 그림자를 벗고 가수 민우 군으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이슬 씨.
네, 이번 주 인터넷을 달구고 있는 사진을 보니 망언도 이런 망언이 없습니다. 최대 망언 스타와 교과서에 등장한 스타까지 추적했고요. 언어의 연금술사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디제이들이 총출동했습니다.